나
됐다.
얘네 안 비볐어.
씨나인 됐다.
수고해요.
이걸 지네?
야, <laughs> 이걸 무슨 미치겠네.
이걸.
저럴 수 있죠 뭐.
다시. 아.
찌라시 낚시요. 정쟁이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. 아, 나
농어는 못 잡니?
용어요? 저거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. 그 찌 던, 찌 던지는 거 업그레이드 좀 해주세요. 그냥 약간 업그레이드 하면서 뒤쪽에
지금 내가 짧게 가는 이유가 찌를 업그레이드 안 해서 짧게 가는 거구나. 나 율라 잘 잡고 있다, 지금. 어, 농어 잡았다, 누가.
어? 이거 그거 해줄게요. 아예 그냥 만들어주세요.
<laughs> 너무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.
저 라고요 아까 이게 슝.
야, 이 경쟁전 말고 이거 하고 싶다, 나.
정
<laughs> 이거 왜 이리 재밌는데.
이거 하실래요?
야, 이거 재밌다. 빨리 취사해봐. 낚시나 잡아야 되겠다.
알겠습니다. 잠시만.
낚시 인생. 갈치야, 너무 재밌다, 이거. 내 꽂은 거 얻었다.
이상한 거예요.
가물치는 안 되는 거가.
가무시요? 아, 약간 안 돼, 약간.
어, 지금 약간 안 되지?
아이, 그거 괜찮아요. 어, 비타민 오다 개꿀. 아, 위에 떠, 위에 떠요. 그거 퀘스트 받으면.
피라미 잡아달래. 야, 이거 너무 마음 편해지는 거 아이가.
네.
어, 피라미 찾았다. 갈치야, 너 피라미 찾았다. 기다려봐.
축하합니다.
근데 좀 이상한 데가 있다.
<laughs> 퓨.
잡았지? 아.
토르비한테 앉아갖고 그거 하면 돼요. 앉아갖고.
오, 안녕.
옛날에 워크샵 처음 나왔을 때 그거였어.
아, 맞아, 맞아. 그 버섯 캐기도 있었잖아.
와, 진짜 개추억이다 이거.
그 기억나니?
아, 보석 깨기.
<laughs>
<laughs> 내 추억이다 진짜 이거는 이렇게 보면은.
버섯 캐기 진짜 재밌겠는데.
아, 근데 그 버섯 캐기 알려주는 게 아니었어. 버섯 캐기만 하시더만 거의.
야, 너무 재밌는 걸 어떡해.
<laughs> 그건 인정.
줄 길이를 강화해야 되지.
그 찌라시 그 던지는 것도 강하, 강화해야 되고요. 뭐 상관없어. 미끼도 나중에 그 애들 잡는 데 중요해요.
아니, 전갱이가 왜 한 개도 없는데? <laughs> 너무한가, 아이가.
열심히 해봐요.
아니, 이거 열심히 해서가 아니, 여기 아예 없다. 고기 중에.
<laughs> 너무 좋아.
그 찌무개 강화가 그거야? 멀리 던지는 거야?
맨, 맨 오른쪽에 있는 거, 맨 오른쪽에 있는 거.
그 던지기 강화?
잠시만요. 어디 보자. 여기, 예, 던지기 강화 그거예요.
아, 어, 어떡해. 너무 재밌다, 이거.
버섯 캐기부터 뭔가 이상해진 것 같아. 버섯 캐기부터.
근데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너무 좋아졌어.
맞아요, 근데.
멸치 얻었다.
와, 내 닉네임이야, 갈치.
뭐야, 저 밑에? 저 뭔가 큰 거 있는데?
아, 연어 초밥, 연어회. 맛있겠다. 아니, 이거 하나, 한, 한 번 내린 게 진짜 한 세월이야, 이거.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아. 아니, 보고 뭐야? 완벽하게 하려면 길어 틀어놔야 돼. 클래스가 다르네. 이무게.
제트디님이 어, 얼마나 하신 겁니까? 키키키키키.
이거 지금 한 1시간 했나? 한 시간 넘었나?
키키키키 진짜 존경해요.
너무 재밌어요, 이거. 어떡하죠? 저 이거 중독될 것 같아요. 나 맨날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.
줄길이 업그레이드 하지 않았어요?
어, 했어. 아, 끌렸다! 끌린다, 끌린다.
그죠?
디제트디제트디님이 우와 저거 낚는 거 처음 봐요.
아, 진짜요?
키키키키키.
<laughs> 이거 너무 재밌다.
아니, 마지막까지 하신 거 아니에요? 마지막까지?
노란색이 마지막이니?
네. 예.
아, 그러니? 아, 너무 아쉽다. 더 하고 싶은데 어떡하니?
몰라요.
어떡한데? 너무 재밌는데.
왜요?
나 이제 다 잡았어.
저도 다 잡았어. 할 거 없어요, 여기서 지금.
어, 할 거 없어, 이제. 수영이나 하자.
디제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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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님이 젤리.
못 살아.
아니, 낚시는, 낚시는 아빠가 좋아할 만한 그런 건데.